오늘의 꿀팁은 어, 꼭 시험뿐만이 아니라 말하기 시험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. 상대방에게 말 걸 때 또는 어떤 통화할 때 먼저 말 걸잖아. 아, 저기요, 저 할 말 있는데요. 저기요, 저 할 말 있는데요. 이건 시험에서 안 써먹을 수가 없는 표현입니다. 그쵸? 무조건 외워두셔야 돼요. 어떻게 하느냐? 일이 좀 있어요. 有一件事 줄여서 有件事 따라해보세요. 有件事 그런 다음에 당신에게 말하고 싶다. 想跟你说一下想跟你说一下 연결하면 有件事想跟你说一下. 컴플레인 문제가 나왔다. 컴플레인. 그러면 전화하는 거죠. 喂你好喂你好 했죠. 그런 다음에 자기소개 할 거 아니에요. 喂你好我是八零八号房间. 그런 다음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말고 뭐라고 말을 해요? 아, 有件事有件事想跟你说一下。喂你好我是八零八号房间有件事想跟你说一下. 그리고 나서 문제에 있는 내용을 잘 믹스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나가시면 됩니다.